안녕하세요. 일상생활 가능하냐 일가냐입니다. 이번 주제는 성장클리닉입니다. 우리 아이들은 성장기에 무거운 책가방이나 잘못된 자세, 과체중, 책상에 오래 앉아서 공부하는 생활 환경으로 체형의 불균형이 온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이런 경우 목과 어깨 통증, 어깨 결림, 잦은 두통 등의 증상을 호소할 수 있으며 구부정한 등과 거북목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 집중력 저하나 과잉행동장애가 나타나기도 하니 가벼이 여길 일이 아닙니다. 특히 성장기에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은 척추뼈가 휘는 척추 측만증으로 척추 불균형이 있는 경우 아이의 키 성장 속도가 양호하더라도 삐딱하게 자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체형 불균형은 아이들의 전신 건강은 물론 성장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가능한 빨리 체형 교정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소아, 청소년기는 한창 성장 중인 시기인 만큼 맞춤형 체형 교정이 필요한데 체형 교정의 효과적인 치료법으로 슬링과 도수 치료를 꼽습니다. 슬링은 흔들리는 줄을 이용한 치료법인데 신체의 안정성, 그다음에 균형 감각, 신체 협응력을 키워주는데 좋은 치료이죠. 도수 치료는 치료사가 손으로 치료하는 방법인데 환자의 상태나 특징을 반영한 맞춤 치료가 가능하고 통증과 체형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이 가능합니다. 창원 성장클리닉 키플러스 의원 이희영 대표원장은 아이들의 체형 불균형 문제는 올바른 성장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만큼 단순히 정형외과적인 문제로 접근하기보다 체형교정과 성장을 복합적인 관점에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다. 체계적인 체형교정 프로그램을 갖춘 성장클리닉을 방문해 아이들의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고 이에 따른 맞춤 치료를 해야 건강과 키 성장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달성할 수 있다 라고 조언했습니다. 아이들의 잘못된 자세로 인한 그릇된 뼈 성장은 누적돼서 돌이킬 수 없게 될지도 모릅니다. 지금까지 일상생활 가능하냐? 일가냐? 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